자, 달아서요. 저기 그 이 파트를 저기 그 세 개, 네 개, 네 개 저기 그 다섯 개로 나눠놨거든요. 요것을 저기 그 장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 이 두 번째 그 가사유용 차지방야 부자신지. 가사유용, 그 용기를 쓸 수 있도록 해서 용기를 낼 수 있도록 해서 백성들이 용기를 낼 수 있도록 해서 또 그 방소를 알게 하겠다. 방소를 알게 하겠다. 이 방은 저기 그 이 방정이죠. 네모 반듯한 거죠. 네모 반듯한 것을 바르다고 그래요. 그래서 바른 방향을 알 수 있도록 한다. 이제 자로의 얘기거든, 요것이. 그러니까 그 좀 저기 그 부자가 저기 생각하시기에 그 저기 신지를 했어. 미소를 지었어. 부자가 이 말에 그 좀 저기 그 자로가 한 말이 좀 저기 그 <clears throat> 처음부터 나와요. 처음부터. 자로 소리 이 대왈. 그러니까 부자의 그 말씀이 떨어지자마자, 그러니까 너희들이 생각을 말해보라라고 그런 말이 떨어지자 말자 자로가 이 소론 그 경솔하게 이 대왈 대답해서 말한다. 자로가 경솔하게 소리, 이때 이는 저기 그 어조사로 봐야 돼요. 어조사. 보통적인 너 이로 해결하는데 이때는 어조사로 봐가지고 자로는 경솔하게 그 대답해서 말하기를 천승지국의 서포 대국지간 가지이 사려 인지이 기근 유야위지 비급 3년 가사유용 차지방야 부자신지. 부자신지. 자, 요 밑에 요것을 따서 제목으로 올려 붙였죠, 그죠? 자, 봅시다. 자로가 경솔하게 그 부자의 말씀에 대답해서 말하기를 천승지국에, 이제 천승지국, 이제 그 대후 큰 나라, 큰 제후의 나라, 큰 제후의 나라가 서포대국간. 그러니까 이 섭은 뭐뭐에 간섭하다, 또 정치하다, 또 대행하다, 그 이런 게 섭이죠. 그 저기 간섭하다, 간섭이 섭이고, 그리고 저기 그 남의 거를 대행하는 걸 섭행이라 그러고, 정치를 대신하는 것을 섭정이라 그러고, 이렇게 저기 그 뭐뭐 일을 저기 그 이렇게 하는 것을 섭이라고 그러죠. 서포대국지간, 큰 나라 사이에 있어. 큰 나라 사이에 이제 있어서 큰 나라 사이에 끼어 있어서 이때는 큰 나라 사이에 있으면서 그 저기 나라가 저기 다스려 간다는 얘기예요. 그럴 때 가지 이 사려, 이제 사는 군대에 저기 그 250, 2500, 2500명의 군 부대를 사라 그래요. 이것을 요즘 말하면 사단이죠. 이 연은 저기 그 그거보다 좀 다 작은 거, 요 사보다 좀 작은 거, 500인 되는 것을 여라 그래요. 요것은 2500이 사고 500인 되면 여단, 여단, 사단 그러죠. 옛날에 요 말을 현대도 사단, 여단 그래요. 요 스승사를 써서 군대 그 2500명 되는 저기 군대 조직. 그 여는 저기 그 여행 여자를 써서 요 저기 그 군대가 500명 되는 이제 작은 저기 그 군 부대 요것을 이제 더해가지고 이제 그 군대를 더했다는 것은 전쟁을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천승지국이 큰 나라이긴 한데 또 저기 그 큰 나라 사이에 끼어 있어서 끼어 살아서 가지 사려 그 저기 전쟁을 이제 그 더해 군대를 더해. 그러니까 전쟁을 당해가지고 또 인지기기근 인지이기근 기근으로서 인하여 그 어려울 때 이렇게 기근까지 당했을 때 요럴 때 유야위지, 유야가 그것을 다스리면, 유야가 그 나라를 다스리면은 비는 저기 그 비교하다 또는 뭐 대략 또 저기 그 돕다 이런 저기 여러 가지 뜻이 있죠. 요때는 대략 3년에 이르면은 유가 저기 자로가 정치를 하면은 3년에 이르면은 가사유용, 그 백성들로 하여금 용기가 있게 할 수 있고, 그 백성으로 하여금 용기가 있게 할 수 있고, 용기가 있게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그 방향, 그 방정하게 방정을 그 이제 방정한 방향으로 그 가는 것을 알 수 있게 할 것이다. 그러니까 이 저기 그 공자가 평상시에 저기 그 3년이면은 어지러운 나라에 들어가서 3년이면은 저기 그 나라를 풍족하게 하고 백성이 저기 그 도의가 백성이 저기 그 교화가 있게 한다. 백성을 잘 다스린다. 백성이 도덕의 교화가 있게 한다. 그렇게 공자가 평상시에 얘기를 했었거든요. 유야는 그걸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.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. 요 말이.
그래서 그 생략된 게 많으니까 다시 한번 봅시다. 자로 솔이 이 대왈. 자로가 경솔하게 대답해서 이제 그 말하기를 경솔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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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해서 말하기를 천승의 나라가 천승의 나라가 천승의 나라가 그러니까 큰 제국이 천승의 나라가 서포 대국지간 그 또 저기 그 저기 큰 나라 사이에서 저기 그 이제 끼어서 이제 그 살아간다는 얘기죠. 끼어서 서포 살아갈 때 끼어서 저기 그 있을 때 가지 이 사려. 그러니까 서로가 이제 그 군대를 이제 더해가지고 서로가 군대를 더해가지고 전쟁을 하고 그리고 인하여서 그걸로 인하여서 전쟁을 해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기근에 들게 되고 그랬을 때 나는 유야는 나죠. 나는 그 나라를 다스릴 때 이때 위는 다스릴 치와 같죠. 다스릴 치와 같죠. 이 그 나 그 나라를 다스림에 대략 3년에 이르면은 대략 3년이면은 가사유용 그 백성이 그 용맹해지게 할 수 있고 또 그 백성이 나아갈 바른 방향을 알게 할 수 있다. 이렇게 저기 그 이제 유야가 자기 포부를 얘기를 하니까 유야가 자기 포부를 얘기하니까 요거 사실은 이 저기 그 비급 3년 대략 3년에 백성이 그 저기 다스려지고 나라가 부유해져서 백성이 다스려지고 그리고 정치라는 게 바르게 흘러가게끔 하겠다라는 게 공자의 뜻이었는데 공자의 말씀을 그대로 하니까 그 공자가 신지 미소를 지었다. 공자가 그 저기 그 빙그레 빙그레 웃었다. 미소 지었다. 빙그레 웃었다. 그 얘기거든요. 자, 그 밑에 내려가서 봅시다. 그게 무슨 저기 그 해석이 있는지. 소리는 이는 어조사라 그랬죠? 이게 저기 그 경거지모 가볍게 갑자기 하는 모양. 이 거는 저기 그 갑자기 하는 모양, 갑자기 가볍게 갑자기 하는 모양, 가벼울 경 이제 그 이제 갑자기 거, 갑자기 거, 갑자기 거, 그 가볍게 갑자기 하는 모양을 그 소리라고 경솔이죠. 그러니까 경솔이죠, 그죠? 그리고 서번 속관야. 그러니까 이 저기 그 이 관은 이제 이 관리할 때 요거는 관리죠. 관리. 관리, 그 관리하고 벼슬하고 이제 관리인데 여기다가 저기 그 대나무 죽자를 끼웠죠. 이제 대나무 대롱이라는 얘기예요. 대나무 저기 관, 대나무 관, 요 관이라는 뜻인데, 그러니까 요 저기 큰 나라 사이에 끼어서 묶여 있다는 얘기예요. 요 서번 끼어서 묶여 있다는 얘기죠. 뭐 관리하고 뭐 그거하고는 거리가 좀 있어요. 책에서는 관리한다고 저기 그 관속, 이제 그 요것을 관속을 관속이라고 해서 해야지 요것을 관리한다 그러면 잘못이에요. 그래서 나는 관속이라고 해석했어요. 이게 저기 서벌, 그러니까 요거 관 사이에 이게 묶여 있다는 얘기예요. 관 사이에. 그러니까 이쪽에도 저 관이 있고 이쪽에도 관이 있고 관 사이에 이렇게 묶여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, 그죠? 그러니까 끼어 있다고 해석을 하는 게 맞는데 여기서는 저기 그 책에서는 관리하고 이제 속박한다 그랬어. 관리하고 속박한다. 그 관자는 그냥 저희 대나무 죽이 없는 이 관이래야 맞거든. 관리. 그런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그 2500인이 위사. 그 2500 군사가 2500 사람이면 사단이 되고 500인이면은 위려. 여단이 된다. 요즘도 사단, 여단 그러죠. 근데 요즘 사단에는 아마 2500명이 더 될지도 몰라요. 2500명이 더 될지도 몰라요. 그런데 그 옛날에 편제가 그렇게 내려왔다는 얘기, 옛날에 그 저기 기준이 지금도 사단, 여단 그럴 때 이 여자 쓰고 이 사자 써요. 지금도 그거는 똑같아요. 인원수는 뭐 저기 좀 늘어났는지 줄어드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이는 이냐, 이냐, 이냐. 요것은 저기 그 잉태죠. 요것은 잉태죠. 여기다가 자를 넣으면은 그 아들을 잉태하는 거죠. 이것이 아들을 잉태하는 거죠. 그래서 그래서 그 잉태를 했기 때문에 잉태를 했다는 것은 배에다가 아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이 원인이 돼서 나중에 아들이 따로 나오죠, 그죠? 아, 저 자식이 따로 나오죠, 그죠? 이때는 아들이 아니고 자식이라고 그래야겠죠, 그죠? 자식이 나중에 나오죠. 그래서 저기 그 인은 이냐, 그 인에서 그 결과가 된다. 그것을 인하다 그러죠. 곡불숙 기, 곡식이 익지 않은 것을 기라 그러고, 자, 요것도 참 저기 그 기근이라고 우리 흔히 얘기하는데, 기근이라는 것은 곡식이 익지 않은 것을 기라 그러고, 채소가 익지 않은 것을 근이라 그런다. 방은 향인데 향의야. 그러니까 그 의리에 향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죠. 방의야. 방은 의리에 향하는 것을, 그 의리에 향하는 것, 그러니까 바른 방향을 향하는 것을 방이라 그러죠. 그래서 방이라는 건 네모난다. 네모난 것은 바른 것이다. 이렇게 저기 그 이 방 그걸 새길 수가 있고요. 그 민향의, 민이 백성이 의의 뜻을 두는 것은, 의를 향하는 것은, 의를 향하면 능친기상, 그 윗사람을 능히 친하고, 그 윗사람을 친할 수 있고 능히 친하고, 사기장, 그 어른을 죽여요. 그 어른을 죽여요. 어른을 위해서 자기가 죽는 거죠. 그러니까 요때 죽는다는 것은 그 어른이 어떤 어른인지, 또 저기 그 어른이 그 내가 죽기를 바라는지, 이것과 저기 상관없다고 봐야겠죠. 그래서 그 어른을 위해서 죽는다가 되겠죠. 그래서 요것도 밑에 나옵니다. 그 저기 맹자 양혜왕 편에, 이 맹자 양혜왕 편에 그 저기 친기상, 이것은 저기 그 친기상, 그리고 저기 그 사기장 그랬어요. 맹자 양혜왕 편에 친기상, 사기장 그랬어요. 친기상은 그 어른을 위해서 친하고, 그 어른을 위해서 친하고, 그 어른을 위해서 죽는다는 얘기거든요. 요것이 그거를 이제 따서 얘기한 거죠. 친기상, 사기장, 뭐, 의 앞에 뭐 이거 빼면은 친기상, 친기상, 사기장이죠. 요 맹자에 나오는 얘기예요. 요거 맹자 양양편에 그 요거 토를 달아놨어 밑에 또요. 그래서 그 윗사람을 위해서 살고, 윗사람을 위해서 친하고, 그리고 윗사람을 위해서 죽는다. 윗사람과 친하고 윗사람을 위해서 죽는다. 그 윗사람을 위해서 죽는다. 그러니까 그 치사를 하는 거죠. 치사. 치사. 내 목숨을 그 저기 윗사람을 위해서 바치고, 그리고 저기 어버이를 위해서 몸을 바치고, 그죠? 그래서 치사죠, 그것이. 시는 미소. 이제 미소 그럴 때 우리 저기 그 그냥 그 아무 생각 없이 빙그레 웃는다 그러죠. 그것이 작게 작게 웃는다. 작게 웃는다. 그것이 미소라는 얘기예요. 그죠? 자, 또 넘어가야 됩니다. 저기 그 기왕에 두 편 할 것 같으면은 한 번 더 해야 돼요. 요장이 너무 길어서, 너무 길어서.
자, 3장 가사종민, 그 저기 그 백성으로 하여금 족하게 하고, 그리고 여기 예악, 그 예악에 있어서는 그 이사군자, 그 저기 군자님에 의지하겠다. 그 요게 저기 그 구염구에 대한 얘기거든요. 염구는 사람이 소심해요. 소심해요. 자기가 저기 그 능력이 있는데도 그 능력을 작게 작게 여기는 거예요. 염구는. 그 저기 소심한 사람이죠. 그죠? 그래서 몇 번 얘기했지, 염구는. 그래서 염구는 너는 어찌하겠느냐 하여, 어찌하겠느냐 하여. 그래서 염구가 대답해서 말하기를 방 6, 70리, 아, 니가 없어. 방 6, 7, 6, 70, 여 5, 60, 구야 위지. 비급 3년, 가사종민, 여기예약, 이사군자. 자, 저기 그 요것이 저기 그 이제 염구, 저기 그 염구는 근데 생긴 게 수염이 이렇게 저기 보기 좋게 늘어졌대요. 그 수염이 늘어진 것을 염이라고 그런대요. 그것을. 그래서 염구야, 구야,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. 그러니까 방 60, 60, 70리. 그 이제 방 60, 70리면은 저기 그 여기서 저기 그 저기 그 인천까지 정도, 인천이 저기 서울서 100리죠, 그죠? 시청에서 100리죠, 인천이, 그죠? 그거보다 작은 나라란 얘기예요. 그와 저기 그 여 5, 60리, 그거나 저기 그 5, 60리, 그 5, 60리면은 거기보다 그거 절반 정도 된다는 얘기죠. 인천까지 절반 정도. 그것을 구야가 염구가 다스리면 위지는 똑같죠. 대략 3년이면은 가사종민, 백성으로 하여금 백성을 족하게 할 수 있다. 백성을 족하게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염구는 좀 저기 그 이제 소심해서 틀이 작은 저기 제자란 거죠, 그죠? 그 저기 그 자롱은 천승지국 그랬는데 이 구야는 많이 그 저기 좀 5, 60리, 아, 6, 70리, 그리고 5, 60리 그랬죠. 그러니까 그만큼 저기 저기 작다는 얘기고요. 그것을 백성을 족하게 할 수 있다. 족하게, 풍족하게 할 수 있다. 족하게. 여기 예약에서는, 여기 예약, 그 예약이라면은 이사군자, 다른 군자에 맡기겠다. 다른 군자에 맡기겠다. 의탁하겠다. 다른 군자를 기다리겠다. 기다릴사, 기다릴사. 다른 군자에 맡기겠다. 다른 군자를 기다리겠다. 그 얘기죠. 그 저기 염구는 저기 그 아는 건 많은데 그 겸손한 그 자체죠, 성격이. 그죠? 구야는 그 얘기고요. 그 얘기고요. 염구는 저기 아는 거는 자로보다 더 많겠지만 소심한 친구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구이여하, 구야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? 공자 뭐냐? 공자께서 물은 것이고, 하방차 아래에 이와 같이 그 저기 놓여놨다. 아래 이와 같이 저기 자기 의사를 폈다. 60, 70리 소국이고, 여 유역야, 너 여유역야, 여는 그 역 혹과 같다. 여는 혹과 같다. 이때 거기서 혹과 같다. 그 저기 어떤 그 불확실한 것을 얘기하니까 혹이란 얘기죠. 그 5, 60리 즉 우소야, 더 또 작은 나라다가 아니라 더 작은 나라다. 우소야, 더 작은 나라다. 그리고 족은 부족, 풍부하다, 풍부하다. 자, 이때 저기 그 한자 써놓고 꼭 저기 말을 붙이게 만들죠, 그죠? 그 족은 풍족, 풍부족이야, 풍부한 것이 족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, 이 족자, 부자 한자 써놓고 부한 것이 족하다. 그 저기 그 이 저기 그 그것이 이 사군자는 언비기소능, 그 능한 것이 없다는 얘기다. 군자에게 군자를 기다린다. 군자에게 의탁한다. 군자에게 맡긴다. 이것은 저기 그 사군자는 저기 그 기다린다 그랬으니까 자기가 능한 것이 없다는 얘기죠, 그죠? 염유는 겸태, 그러니까 겸손해서 물러나는 성격이다. 겸태, 겸손해서 염유는 물러나는 성격이고, 우이 자로 견 신 고로 기사익손, 기사익손. 또 자로에게서는 그 신을 보였어요, 그죠? 신을 보였어. 자로에게 미소 짓는 걸 보였어요, 그죠? 그러니까 자로는 저기 그 떠벌려서 크게 얘기하니까, 그러므로 그 말이, 염유의 그 말이 더욱 겸손한 것이다. 손, 손, 겸손한 것이다. 겸, 겸, 손, 이렇게 쓰죠. 겸손. 자, 이게 겸자 한번 볼까요?
요렇게 하면은 요것을 요게 벼죠. 벼를 두 단을, 요건 손이죠, 그죠? 요것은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, 요게 손이에요. 벼 두 단을 손으로 잡는 거죠. 이게 그 겸하다는 얘기인데, 이것은 겸하다는 얘기인데, 요렇게 하면은 이것은 겸하다는 얘기인데, 요렇게 하면은 요것은 겸하다는 얘기인데, 겸에다가 여기다가 말씀언을 보태면은 요거죠, 그죠? 겸손이고, 여기다가 요 다음에 요 여자여가 나오거든. 요 여자여가 나오면은 이것은 저기 그 여자여가 나오면은 이것은 저기 그 혐의한다는 얘기예요. 혐의한다는 얘기예요. 요 저기 그 요거 저기 겸해가지고 여자가 저기 그 말을 비꼰다는 얘기예요. 그 혐의하다 그러면은 그 나쁘게 얘기한다는 얘기죠, 그죠? 혐의한다. 이렇게 하면 혐의한다는 얘기. 여기 여기 하나가 더 있어야 되네요. 그래야 저기 그 변화가 되고요. 혐의한다는 얘기가 돼요, 이것은. 자, 그렇고 또 내려가죠. 또 내려가서 그 밑에 주석이, 시간은 아직도 2, 3분은 남았네요. 그 밑에 주석도 간단해요. 이것은요. 아, 주석도 끝난 게 되네. 그래서 여기까지로 끝낼게요. 오늘은. 그렇게 하면은 요것도 시간이 좀 짧게 짧게 들어가네요. 요것도 특별히 그 염유는 저기 그 소심한 친구 지난번에도 얘기했었죠, 그죠? 자, 요것도 시간이 약간 짧게 끝나네요. 저기 수고 많았습니다.